인천시장 박남춘, 이찬원의 콘서트 보호차 경찰 100명 파견. 인천시장 박남춘의 고급차 탄 이찬원 이유는 그들 실제 사이가 무엇일까? 이찬원은 18일과 19일 인천에서 콘서트를 합니다. 서울, 부산, 울산에 이은 이찬원의 네 번째 콘서트장입니다. 이찬원의 콘서트에는 약 1만 명의 팬들이 참석할 예정입니다. 한 스태프에 따르면 블리스는 이번 콘서트에 무대와 팬들을 위한 선물 모두 많은 투자를 했습니다. 이찬원의 콘서트가 순조롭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인천시 당국에서도 적극적으로 연락을 취했습니다. 이 스태프는 이찬원의 콘서트를 지키기 위해 경찰 100명을 보내기로 한 사람이 인천시장 박남춘이라고 말했습니다. 지난 콘서트들에서는 이찬원을 극도로 우울하게 만드는 골치 아픈 일들이 많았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또한 이찬원은 인천시장 박남춘의 차를 타고 인천에서 일정을 소화하는 동안 이동할 것입니다. 인천시장 박남춘의 호의의 스태프들은 두 사람의 실제 관계에 대해 극도의 놀라움과 궁금증을 자아냅니다. 저희는 이찬원의 매니저에게 연락하여 인천시장 박남춘과 그의 아내가 첫날부터 이찬원의 팬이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들은 이찬원이 인천에서 콘서트를 열어 매우 신났고 이찬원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 팬분들이 이찬원과 함께 뜻깊은 콘서트가 되길 바랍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이찬원이 울산 단독 콘서트를 찾은 팬들에게 장미 꽃다발을 선물했다. 이번 이벤트는 농림축산식품부와 이찬원이 함께한 것으로 팬 콘서트에서 꽃을 나누는 이벤트를 통해 코로나19로 어려워진 국내 화훼농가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기획되었다. 앞서 이찬원은 지난 10월과 11월에 서울 및 부산에서 첫 번째 팬 콘서트 찬스 타임을 성료한 바 있다. 그는 공연마다 폭발적인 라이브 실력과 뛰어난 입담, 완벽한 비주얼을 뽐냈다. 또 그는 매번 콘서트마다 깜짝 팬 서비스를 준비하며 팬들을 설레게 하기도 했다. 이에 이찬원은 서울 공연을 통해 자작곡 팬송 참 좋은 날을 처음 공개해 팬들을 감동하게 했다. 이번 울산 공연에서는 팬들을 위해 로즈골드빛 장미꽃 다발을 준비해 공연장 출구에서 스태프가 일일이 장미 꽃다발을 나눠준 것. 더욱이 꽃다발에는 꽃에는 힘이 있다라는 문구가 쓰여 있어 꽃을 통해 힘과 사랑을 전달하려는 이찬원의 진심이 보였다는 후문이다.
부케 챌린지는 작년 3월 코로나19 여파로 어려움을 겪는 화훼 농가를 위한 꽃 소비 촉진 캠페인의 일환으로 유재석, 펭수 등 각계각층의 영향력 있는 유명인 70여 명이 릴레이로 꽃과 함께 응원 메시지를 전한 바 있다. 농림축산식품부는 코로나19로 어려워진 국내 화훼 농가에 더 많은 관심을 가질 수 있도록 지난 3일 부케 챌린지 2021을 쯔양을 시작으로 새롭게 진행하였다. 한편 이번 부케 챌린지는 쯔양, 광희, 아붐의 솔빈, 이원일 셰프 등 여러 유명인들이 동참해 코로나19의 종식과 일상회복, 화훼 농가를 돕기 위한 응원을 이어가고 있다.